사업자 전화가 오셔서 도움을 못 드렸던 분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부스터가 빨라도 문제고 느려도 문제고 그러네.
물폭탄이다!
아, 소멸악마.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피아노가 있나 본데? 그러면? 그지? 피아노 때문에 템 삭제당하고 그러고 있나봐. 근데 상대가 연습 카트가 한 대 있어가지고 영카. 템을 삭제하냐 잠그냐 그 싸움인 것 같거든? <laughs> 잠그는 게 더 유리한 것 같다 지금은. 삭제도 힘써요. 삭제도. 삭제 두 번이나 돌아왔고요. 우리 팀 많이 힘들어하는 중. 천사가 끝날까요? 끝났겠죠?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어머나, 난리가 났네 그냥. 야, 삭제가 상당한데? 삭제 vs 잠금이야 이게. <laughs> 잠금 vs 삭제인데 템도 뺏어먹기 못 먹어. 자, 템 잠그는 게 더 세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상대방이 다 잡혀있죠. 잡혀있는 게 느껴지죠. 난리가 났습니다 그냥. 여기서 아주 그냥 뭐 바자회 열고 있어요. 여기서 난리가 났어요. 삭제당하고 <laughs> 난리 났는데 뭐 AI가 있으니까 상대도 뭐 정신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끝났어요. 슛. 역시 출발 부스터 정신이 나가고 있죠. 정신이. 상대한테 먼저 잠금 악마가 나와버렸고요. 솔트 전화 왔나요? 뭐예요 뒤에서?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템을 쓰면서 가야 되거든요. 쓰면서 잡아놓긴 했는데 상대를
물폭탄이다!
잡아놓고 있긴 합니다.
물폭탄이다!
물 아주 예쁘게 잡아놓고 있긴 해요.
물폭탄이다!
저 지금 말이죠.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디즈니요 올라와야 됩니다. 뒤에서 뭐 맞았다고 힘든 티 내고 있으면 안 돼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올라와야 돼요. 파괴광선 잘 넣어주고 있고 템은 디즈니오가 먼저 먹읍시다. 물폭탄 맞았나 보네요. 저는 병정패시 뚫어줬고. 올라가. 템 먹어. 천사 한번 써줄게. 물각이긴 해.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물. 저 계속 물로 끊어주고 있습니다. 끊어주고 있는데 디즈니오가 못 올라오는 상황. 디즈니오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래, 가고 싶어요. 저도 올라가고 싶습니다.
자, 원하는 템이 안 나오고 있는데 무섭습니다요.
물폭탄이다!
나도 몰라.
물폭탄이다!
오케이. 아우, 뭔가 스팅거 불안불안하게 느껴진다. 스팅거가. 디즈니 괜찮아? 해보니까 어때? 뭐 삭제 악마가 많이 안 들어가요. 파괴광선 안 나와요. 슈실 순환이 안 돼요. 느껴진 게 있을 거 아니야. 디즈니의 얘기가 중요할 것 같아. 팅거를 노리는 것 같다고 상대방들이. 스쿠너 탈게요. 그래요? 템 잠갔을 때 황금 미사일 들어가는 게 좀 크거든. 우리 스쿠너들도 템 잠갔다는 소리에 맞춰서 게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물 던졌을 때도 우리 도전자 안 맞게끔 좀 피해서 해주고 그런 게 중요하니까. 당신들이 맞아서 떨어지는 것도 정말 위험한 상황이긴 한데 도전자가 맞는 건 더 위험하니깐요. 도전자 피해서 해줍시다 최대한. 슛. 일단 황금자석을 빨면은 저는 안 보내주고 물 한 번 더 해줘야겠는걸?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요.
물폭탄이다!
요.
물폭탄이다!
다 끊어주고 있긴 해.
물폭탄이다!
던지는 족족 끊고 있어요 상대를. 나 근데 템을 먹고 가야 돼서 그냥 가면 안 되거든. 천사 들어갈 거고 팀.
물폭탄이다!
먹고 먹었으면 좋은데. 먹고 하자. 먹고 해. 이거 왜 안 넘어가지지? 이렇게 떨어져야 되나? 헉, 누구세요?
삼성 바나나 멤버십 가입하고서 혼자 할 때보다 실력이 빠르게 늘고 있는 게 느껴져서 카러플 너무 재밌어요. 항상 파이팅입니다.
항상 화이팅입니다! 정답! 최진호님. 아니, 안 봐도 최진호님이에요. 삼성바나나 최진호님밖에 영상 받아가시는 분 없어요. 이건 최진호님이 맞아. <laughs> 아, 5,000파운드 감사합니다. 저자 사용 지금처럼만 합시다. 지금처럼만. 다들 무거운 사람이 되지 않게끔 싸대기 좀 많이 맞고 갑시다. 얼굴이 무거워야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철판 깔고 게임을 잘할 수 있어요. 저한테 많이 맞아가지고 얼굴이 두툼해지셔야 됩니다. 정말 많이 맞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욕쟁이 할머니가 괜히 돈을 잘 버신 이유가 음식이 맛있어서도 있겠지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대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런 게 아닐까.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으아, 자포 터진다. 에이! 어디 가세요? 요렇게. 필요 없어 이거는. 이게 캐릭터 최적화입니다 님들. 방금 자석에 부스터 쓰면서 어떻게 그런 주행을 하신 거죠? 이제 그만 물어보세요. 캐릭터마다 다 몸무게들이 있으니까 그거 맞추면 자석하면서 부스터 쓰면서 할 수 있으니까 물어보지 마세요. 이거는 왼쪽 템을 먹어서 오른쪽 템을 먹고 가는 편한 주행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천사 한번 케어해주고 디즈니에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그러고 있을 타이밍이 아니다 지금. 지름길을 못 탔어? 무서웠어? 솔트 못 올라가는데 솔트.
물폭탄이다! 물폭탄이다!
쉴드만 나오고 있거든. 이러면 또 안 되긴 해.
물폭탄이다!
왼쪽 먹고 똑같이 오른쪽으로 순간이동 쓰고 빠른 복귀. 황금 미사일이면 안 되는데 일반 미사일. 쉴드만 나오고 있어서 여기서는 하나 더 먹고 가야 돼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제. 야, 악마 뽑았다. 으악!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게 다야. 악마 던져준 거. 나 할 거 다 했어. GG. 마지막에 이 맵에 어디에 템이 있다 없다 이런 걸 알기 때문에 템이 잠겼어도 침착하게 8등 아이템을 노려서 8등에서는 단체 공격기와 1등 우주 해지와 1등 공격기가 나오니까 그걸 이용해서 악마를 뽑은 거죠. 이런 게 전략입니다 님들. 게임을 졌어도 저희는 지는 게 아니에요. 2등을 보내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길 생각이 없어요. 절대 이기지 않습니다. 저희는 뭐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야.
물폭탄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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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템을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물폭탄이다!
야, 상대가 물을 아주 잘 맞아주신다. 잘. 물걸이 아니고 상대.
앞에를 견제하는 게 좋아요. 그쵸? 앞에 견제하면 좋습니다. 순간이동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먹고 할게요. 더. 여기서 부스터 쓰고 순간이동 칠 겁니다. 어디 있나? 물폭탄 얘기해주고, 전자파, 전자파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하나 더 먹고, 두두두두 저 실드 나왔으니까 뒤로 빠지고 하나 더 먹고 순간이동 치면 돼요. 괜찮습니다. 순간이동 부스터 딱 끊고 올라가고 고기방패 살짝. 우리 솔트 1등, 솔트 1등. 막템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 상대한테 템장군 나오고 있고요. 고기방패 충분히 올려서 물폭탄 우주선으로 상대 떨어뜨려주고 마지막 템 먹어주시면서 땅땅땅. 그리고 다시 복귀해서 하나 먹어주고 상대 천사 중인데 아무것도 안하고 있다가 끝나는 타이밍 끝까지 마지막 국물 GG 끝. 성공. 환골 연속 5번 세일러스쿠너 2대를 넣어서 성공을 시켜드린 것 같지 않나 싶어요. 아, 모래구덩이 우리 AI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오케이, 다 잘했네요. 오케이. 연속 5번 성공시켜드렸습니다. 그래도 좀 가닥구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올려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사업전화 가가지고 힘들었을 뿐 그거 아니었으면 또 전에도 한 번에 잘 가셨을 것 같긴 합니다. 성공. 나나라 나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